내가 축구팀의 감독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축구 경기는 구십 분입니다. 만약 제 팀이 시작하자마자 골을 먹고 영 대 일인 상태로 팔십구 분의 경기를 했다고 합시다. 구십 분의 경기 중 팔십구 분은 지고 있었죠. 그런데 마지막 일 분을 남겨놓고 두 골을 연달아 넣었다고 합시다. 그럼 이 대 일인 상태로 일 분의 경기를 한 것이죠. 구십 분의 경기 중 일 분만 이기고 있었던 겁니다. 그렇지만 그 경기는 제 팀의 승리죠. 구십구 퍼센트의 순간이 패배의 순간이었으나 단 일 퍼센트의 승리의 순간으로 그 모든 시간들을 승리로 만들었습니다. 이를 인생으로 봅시다. 지금 이 영상을 시청 중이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에 지고 있는 상황 쪽에 있으실 겁니다. 아무래도 이기고 있는 쪽보다는 지고 있는 쪽이 더 큰 힘을 발휘해야 하고 더 큰 동기부여가 필요하기에 제 영상을 더 많이 찾으시겠죠. 스코어도 다 다르겠죠. 영 대 일, 영 대 이, 영 대 십 다양할 겁니다. 그렇지만 도전하고 노력하고 있는 한 지고 있는 중일 뿐인 것이지 경기에서 진 것이 아닙니다. 구십구 퍼센트는 지고 있어도 좋습니다. 구십 분 중 팔십구 분을 지고 있어도 괜찮습니다. 일 분만 이기면 됩니다. 내 삶이 대부분이 힘들고 고되고 슬프고 막막해도 괜찮습니다. 끝까지 버텨서 일 퍼센트만 일 분만 이기면 됩니다. 안녕. 이게 내 중학교 이 학년 때 모습이야. 안경 쓰고 여드름 많고 돼지였어. 거기다가 난쟁이까지. 난 안 여돼지. 그리고 내 초등학교 때부터 첫사랑이야. 지금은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다더라. 쟤랑 결혼하는 게 내 꿈이었어. 무튼 난 안 여돼 이던 나지만 그래도 노력하며 살았어. 저 당시 할 수 있던 노력의 크기는 미약했지. 공부를 잘하지도 운동을 잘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게임도 잘하지도 못했거든. 그럭저럭 하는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그럭저럭의 노력을 매일 했어. 그러다 보니 조금씩 늘더라. 알게 모르게 조금씩 늘더라고. 주변 친구들이 하나 둘씩 포기할 때 난 그래도 내 나름의 페이스로 쭉 노력했어. 보통 자기계발서에 나오는 어느 충격적인 사건을 계기로 갑자기 미친 듯한 노력을 하게 되진 않았어. 그저 꾸준히. 어느덧 지금은 공부도 열심히 한 결과로 한의사가 되었고 운동도 열심히 한 결과로 보디빌더가 되었고 글도 열심히 쓴 결과로 작가도 그 외 많은 일을 해내고 있어. 아참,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첫사랑 있지? 나랑 결혼했어. 난 안 여대라도 이룰 수 있는 건 이룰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자.